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제가 무한의 계단을 건데 저번에 제가 복수했죠. 근데 여러분이 없는 사이에 이 수많은 캐릭터를 얻었습니다. 대박이죠? 사실 이제 형아다 해준다도 이건 제가 혼자 한 거예요. 이거는 제가 이렇게 가서 여기 시음 다 여기까지 하면 하늘이 보여줄게요. 안 헷갈려. 아, 어차피 제가 쓰는 거 좀 되세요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내려가겠다. 조리야, 조리야, 조리야. 아, 그래도 떨어져서 엘리베이터 생겼습니다. 250 엘리베이터는 400계단, 400계단 엘리베이터는 500계단. 비상조비 숫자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다. 아빠, 이번에 아동용으로 하면 안 돼.
응? 응?
그러면 댓글 못해.
응?
삐비. <coughs> 아, 250계단 타면 혼자 400계단 탈 수 있지만 부활하면 되죠. 완전 빠르죠. 나는 완전 빠른 사람. 아, 다른 데보다 떨어졌다. <laughs> 아, 맞다. 무한의 계단 말고 난 로블록스에 무한의 계단이 왜 여기 있어? 오늘은 제가 아!
오늘 제가 보라색을 보면 끝나는데 제 모타에 보라색이 있는데 나 못 깨는데? 바로 끝내겠습니다. 굿바이.